네, 저희들이 어, 사순절 현재 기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사순절 기간에 맞춰서 또 말씀도 이렇게 또 마태복음 말씀에 또 맞춰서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일에는 저희들이 세 겹줄 기도회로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함께 성도들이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세 겹줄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 교회에서는 처음 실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이 좀 어색하고 힘드시겠지만 어, 기도하는 것에 있어서 어색하다라고 해서 이 세 겹줄 기도회를 뭐 안 하고 새벽 예배를 안 드리고 기도를 안 하고 이럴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세 겹줄 기도회를 통해서 어, 내가 무엇을 어떻게 깨닫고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기도하며 또 성도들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 세 겹줄 기도를 통해 마지막 우리 부활절 때에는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의 시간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주일날 어, 혼동되지 않도록 또 혼선되지 않도록 전에 하셨던 멤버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기도하시고 또 기도 제목을 나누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를 하신 다음에 열매를 맺지 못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시면서 어, 그리고 마르게 한 사건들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예수님에게 말을 하죠. 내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세를 주었느냐? 네, 이렇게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권세에 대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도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예수님을 책잡고자 하는 간교한 유대 지도자들의 도전입니다. 이 도전에 대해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어, 의문을 제기할 때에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어, 만약에 여러분들에게도 어, 이러한 도전적인 에, 그러한 메시지를 누군가가 나에게 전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하시겠습니까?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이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네. 예수님이 이제 다시 어, 내가 너희들에게 권위를, 권위가 있는지 내가 한번 다시 물어보겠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요한의 침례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요한의 사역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면 예수님의 권위도 역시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종교 지도자들이 대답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대답합니까? 이십칠 절을 보게 되면 나는 잘 모르겠다. 애매모호한 대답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말은 진리를 알고 있으면서도 기득권 유지를 하기 위해서 진리를 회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권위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강조하셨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완악한 마음 그리고 불신앙 때문에 모른다라고 말을 하면서 진리를 회피하는 것. 자, 이것은 종교 지도자들 이러한 태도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에 대한 불순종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권위에 대해서 회피한다라는 것은 진리에 대한 불순종과 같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권위와 어, 연결되는 것이 성경의 권위도 동일하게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위와 성경의 권위. 어, 뉴라이프 교회에서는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도 어, 저희들이 어, 굉장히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설교도 많이 했고요. 컨퍼런스 때, 우리 건강교회 컨퍼런스 때에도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어, 강의도 많이 하고 저희들이 설교를 들었습니다. 성경의 권위가 얼마나 중요한가? 성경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으로 신앙과 삶의 절대적인 그리고 최종적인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이 기독교의 신앙이자 우리 교회의 가르침과 행위의 기준이 되는 우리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과학이나 역사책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하늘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이죠. 이 성경의 권위에 대한 근거를 이제 신학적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성경의 영감이라고 합니다. 성경의 영감, inspiration이라고 하는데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다. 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고, 성경의 무오성, 성경의 충분성, 성경의 명료성, 성경의 보편성, 네, 이런 것들을 어, 저희들이 성경의 권위로 보고 있습니다. 근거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만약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목사님, 어떻게 성경이 무오합니까? 에, 어떻게 성경만으로 충분하겠습니까? 에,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안 하시지만 무의식적으로 또는 나도 모르게 반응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니, 성경 이게 말이 되나? 이걸 믿으라고? 진짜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라는 의문을 갖는다면, 아, 의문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알면서도 믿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와 하나님을 불순종하게 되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권위를 무시하게 될 때 나타나는 그러한 결과들은 우리의 신앙에 혼란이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진리의 기준이 상실되기 때문에 인본주의 사상이나 혼합주의 사상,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인하여서 기준이 없다 보니까 우리의 사상이 이제 뒤죽박죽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으로 우리는 신앙의 혼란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 믿는 것, 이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경의 권위를 믿지 않는다면, 인정하지 않는다면 윤리의 타락을 저희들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도덕적 기준이 왜곡되어지고요. 어, 자기 마음대로 이제 판단하겠죠. 그리고 합리화시킬 거, 시키게 될 것입니다. 죄를 범하고도 어, 합리화시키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 성경의 기준이 없다 보니까 이제 무분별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어, 교회에는 분열이 마지막으로는 일어나게 됩니다. 성경보다 전통과 인간의 생각과 기준으로 어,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면 나의 생각이 앞설 경우, 나의 기준이 앞세우게 될 경우 교회 내에서는 혼란과 갈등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자, 이와 동일하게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오늘날 우리 시대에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신앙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영적인 측면에서 엄청난 문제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 구원의 핵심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권위를 인정해야만 예수님의 권위도 당연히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은 구원의 핵심이라는 것을 계속 설명하고 있거든요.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만약에 예수, 성경의 권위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구원에 대한 오해가 생기게 됩니다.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부정하게 되면 그분의 십자가의 구속, 십자가의 대속, 부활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곧 복음의 핵심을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의 권위가 약화됩니다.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부정하면 성경의 권위가 당연히 약화되겠죠. 성경 전체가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증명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하게 되면 성경 핵심 메시지를 부정하는 결과에 이르게 되죠. 그리고 교회의 권위가 상실되어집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증명이 되어져야 되는데, 그리고 머리 되신 예수님의 그 가르침에 대해서 교회가, 몸이, 우리가 실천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부정하게 되면 이런 교회가 상실되어지는 것이죠. 교회의 권위가. 네 번째로는 도덕적인 혼란이 생깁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혼란이 생기고요. 영적으로는 죄와 심판의 문제에 대한 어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예수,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그분의 구원 사역을 거부하는 것이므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니 죄와 심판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이르게 되죠. 그리고 성령을 거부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부정할 경우 여러 가지 문제에 빠지게 되는데, 현실적으로 교회 안에서나 개인적으로 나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어, 기준이 사라지기 때문에 예수님의 신적 권위, 성경의 권위를 부인하면 기준이 애매모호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믿어야 되는지 자기 중심으로 이제 생각하고 믿기 때문에 좋을 때는 이렇게, 안 좋을 때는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 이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단에 빠질 확률이 높거나 스스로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거짓된 교훈에 쉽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이단이나 세속적인 철학이나 가치관에, 세계관에 쉽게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누차 강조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주의하라고 말할 때에는 그냥 이렇게 살펴보라가 아니라 집중해서 잘 살펴보아라 라는 뜻입니다. 집중해서.
왜 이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을까요? 성경의 권위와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모르거나 인정하지 않거나 부인한다면 당연히 세상의 가치관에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준이 없으니까. 기준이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성경의 권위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한다라는 것이 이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 이것을 빼고 그냥 믿습니다라는 신앙으로만, 주여 주시옵소서라는 신앙으로만 간다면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도 모르고 인정하지 않고 달라는 기도만 한다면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교회가 분열되어지고 개인의 영적 타락과 도덕적 타락, 본인이 죄를 짓고도 죄가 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자기 합리화에 빠지게 되고 자기 합리화가 지속되어지면 이단에 빠지게 됩니다. 스스로 이단이 되거나. 두 번째는 참된 예배가 상실되어집니다. 개인적으로 보게 되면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하는데 어떻게 참된 하나님을, 예수님을 예배할 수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신이 아니다. 예수님은 선지자에 불과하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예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메시아가 되심을 믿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대제사장들과 함께 또 장로들과 함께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진리를 거부했습니다. 알면서도 거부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그런 결론을 맺게 되는데요. 오늘날 근대 자본, 근대 자유주의 신학을 보게 되면 자유주의 신학은 예수님을 단순한 윤리 교사로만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예수님은 신적 권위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자유주의 신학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자, 이러한 신학은 여러분들이 잘 피부로 못 느끼겠, 못 느끼겠지만 특별히 아, 이 자유신, 자유주의 신학의 선봉에 있는 교단을 제가 지금 말하진 않겠지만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 주변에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네, 똑같이 목사이고 똑같이 어, 성경적인 실행을 하는 것처럼 보이고 어, 아주 신실해 보이고 성실해 보이고 참 착해 보이고 존경스러워 보이는 그러한 어, 모습을 갖추고 있지만 어, 그 깊이 그 신앙과 신학을 들여다보면 어, 그들의 신학과 신앙은 자유주의 신학으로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부인하는, 말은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네, 표현이나 간접적인 그러한 메시지를 증거함으로써 성도들을 현혹시키는 것을 우리 주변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부정한다면 교회의 권위를 약화시키게 됩니다. 교회를 가볍게 여기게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현대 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자, 교회의 권위를 약하게 만든다는 것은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부인한다는 것이고요. 이 결과 어떻게 되는가? 복음의 능력이 상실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문을 열어놓고 있지만, 문턱을 낮춰놓지만 교회에서는 누군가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뿐입니다. 복음은 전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기다려서 누군가가 방문한다면 무엇을 설교할까요? 복음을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격려와 용기와 힘을 북돋아주는 설교만 한다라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신적 권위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분의 권위를 부정한다는 것은 곧 구원의 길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기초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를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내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메시아이시자 구원자이시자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선포하는 것, 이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 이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온 이스라엘 족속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예수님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그리스도이신다라는 것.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을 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의 구주로 인정하는 것. 그래서 The Gospel 주제로 내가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선포하며 이해하는 시간을 갖고자 육 주 동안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메시지가 선포되어질 때에 이 말씀이 아, 너무나 감동적이고 어, 나의 감정을 터치해줘서 눈물이 흘리고 은혜가 있고 어, 이런 것만 기대하지 마시고 복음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우리 목사님들이 설교하실 때에 그 복음을 명확하게 이해하시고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아, 복음이 이런 것이구나. 다시 한번 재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권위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강조하셨지만 종교 지도자들의 완악함과 불신앙 때문에 이 진리를 거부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진리를 회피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에 대한 불순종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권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 몸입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도 성경의 권위에 의해 근거하여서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권위에 의해서 신앙 고백을 하고 신앙 고백한 자들이 성경의 권위에 순종하기 때문에, 인정하기 때문에 교회의 멤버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인하지 않고 그냥 멤버로 받아들인다면 교회를 가볍게 여긴다는 뜻인데, 복음을 모른 채 인정하지 않은 채 믿지 않은 채 어떻게 한 사람을 멤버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이래서 우리의 신앙 고백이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는 믿는 자들의 모임입니다. 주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 자들의 모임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예수님의 신적 권위와 교회의 권위를 인정한 자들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이 권위가 있다는 것은 아니지만 신앙 고백이 권위가 있는 성경을 근거로 하여서 만들어졌다라는 것. 우리의 신앙 고백이 이래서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구약 성경에 그렇게 많이 예언되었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따라서 인류의 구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을 통해서 말씀한 것을 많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서도 모르고 있었고, 그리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외식적으로는 진지한 모습으로 모든 예배에 제사의 예식들을 다 치르지만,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지만 그들은 실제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순종하는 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중심적이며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위선적이고 교만하며 그들은 믿는다라고 하나 절대 믿지 않는 이기주의적인 그러한 믿지 않는 자들, 그러한 자들이 오늘날 교회 안에 혹시 내가 그러한 사람은 아닌지, 내가 믿는다라고 하면서, 내가 성도라고 하면서, 내가 기도한다고 하면서, 내가 제자훈련 받는다라고 하면서 나는 혹시 겉으로는 외식적으로는 모든 것을 다 신앙적으로 잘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의 그 권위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은 채 겉으로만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은지. 교회는 신앙생활이란 교회 안에서 신앙적인 행위를 했다라고 해서 거듭났다라고 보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메시아로 믿는 자들, 그것을 교회 안에서 우리가 믿음의 그 고백한 자들끼리의 모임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예배하고 그 가르침을 실행하는 것. 그 실행은 예수님의 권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강하게 책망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도 그렇게 책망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외식하는 자들에게, 회칠한 무덤 같은 자들에게, 회칠한 무덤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무덤 안에는 수많은 뼈와 더러운 것들이 있는데 겉으로만 하얀색으로 아무리 아름답게 페인트를 칠했어도 겉으로는 아무리 화려해도 속은 어떻다라는 것인가요? 뼈, 뼈가 묻어있는 더러운 것들만 묻어있는 곳이다.
어, 그럼 위선적인 태도에 대해서 예수님은 뭐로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희들에게 이 복음을, 그 권위를 말하지 않겠다. 나는 너희들 같은 외식하는 자들에게는, 위선적인 자들에게는 단 한마디도 말하지 않겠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심판. 그들의 마음 상태와 불순종에 대해서는 반드시 내가 심판하겠다라는 뜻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에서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너희 진주를 뭐에게요? 돼지. 돼지 앞에 던지지 말아라. 무슨 말이겠습니까? 돼지한테 진주 목걸이 걸어줘봐야 돼지에 불과하다. 나는 아무것도 너희들에게 예수의 그 권위에 대해서 증명해 주지 않겠다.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 누구에게요? 위선적인 자들에게, 거룩하지 못한 자들에게, 외식하는 자들에게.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들 사이에서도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은, 다시 한번 되새겨야 될 부분은, 나는 이 자리에 있으니까 적어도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생각은 사실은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무엇을 더 생각해야 되냐면, 무엇을 더 깨달아야 되냐면, 내가 위선적인 것은 아닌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 위선하는 자가, 그 돼지가, 그 개가 혹시 나는 아닌가. 저도 포함됩니다. 신앙의 진리를 회피하거나 신앙의 모든 유익을 나에게 맞춰서 조작한다든지, 이것을 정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교회의 권위와 예수님의 그 권위를 가볍게 여기는 말과 행동이 우리를 외식주의자로 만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의 그 권위와 예수님의 그 권위에 대해서 우리는 철저하게 순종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순종. 두 번째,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를 향하여서 우리는 그 길을 겸허하게 걸어가야만 합니다. 의무와 책임을 감당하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의무와 책임을 감당하는 것에 있어서 괴로워하지 마시고, 내가 가져야 될 의무와 책임은 주님, 나를 겸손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겸손한 자리에서 내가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한 마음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십자가의 길을 내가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성실함과 겸손함을, 거룩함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니나 성경의 권위와 예수의 권위를 사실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을 하지 못해서 그런 것뿐이지 삶으로 부인하고 있습니다. 말로 간접적으로 부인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빌려서 오늘 성경에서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를 우리가 정확히 알고 그 성경의 말씀에 따라 그 순종하시는 건강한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